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앞에 삼성 갤럭시 F05가 있습니다. 기기의 배경화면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제 설정을 열어볼게요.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해서 배경화면 및 스타일을 찾아야 해요. 배경화면 변경을 탭해요. 미리 설치된 추천 배경화면, 그래픽 옵션, 갤러리가 있어요. 자신의 사진을 사용하거나 서비스에서 더 받을 수 있어요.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요. 특정 배경화면을 탭하면 됩니다. 자신의 사진이나 서비스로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옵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. 여러분은 특정 배경화면을 탭하기만 하면 됩니다. 잠금, 홈 화면 또는 둘 다 선택 가능. 옵션 선택 후 다음을 탭해 볼게요. 전체 화면에서 확인 가능. 선택이 마음에 들면 완료를 탭하면 됩니다. 이제 돌아갈 수 있고 보시다시피 배경화면이 성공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. 좋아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유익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남겨주세요.